예, 이거는 낙엽송이고요. 어, 꽃송이버섯이 올해 세 번째, 네 번째 보는데 어, 비는 맞았어도 상태가 괜찮네요. 어, 한번 따가 볼까요? 아, 밑쪽은 많이 녹았는데요. 역시 비 때문에 뭐 안됩니다. 가을 표고도 맨날 비 때문에 물 표고고. 어, 쉬는 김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 최근에 어떤 아줌니가 버섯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어, 인터넷에서 혼자 배우고 채취해서 드시고 어, 그러시더라고요. 특별한 사보는 없이. 야, 근데 들어보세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어, 광대버섯 속에 어, 달걀버섯류, 우산버섯류, 달걀버섯류, 우산버섯류랑 혼동되는 맹독버섯이 있어요. 그런데 흰색이 다 껴있어요. 자, 흰 달걀버섯, 흰 우산버섯, 흰색이 보이죠? 맹독이? 어우, 모기가, 어우. 예, 흰알 광대버섯, 그 다음에 독우산 광대버섯. 가표면이 밋밋한 것들이 어, 이렇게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달걀버섯류는 거의 무독, 생식까지 가능할 정도로 무독이고, 어, 흰 우산버섯 등등 우산버섯류는 어, 우려서 먹기는 하는데 이제 미량의 독이 어, 열에 파괴되지 않고 계속 몸에 쌓일 수 있어서 나중에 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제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우산버섯류도 어, 인터넷에는 이제 식용이, 식용으로 많이 소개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먹, 보수적으로 어, 안 먹었으면 합니다. 자, 그 핵심만 말할게요. 이 아줌니가 흰 달걀버섯을 인터넷에서 처음 공부하시고 현장에 나가서 그 인터넷 공부한 흰 달걀버섯이 있으니까는 채취해서 드셨다는 거예요. 야, 그래가지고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흰 달걀버섯을 식별이 가능해도 안 먹어요. 왜냐면 또 얘랑 혼동되는 흰, 우, 흰 우산버섯, 어, 이제 맹독에, 어, 흰알 광대버섯, 독우산 광대버섯 다 식별이 가능한데도 왠지 두려워서 안 먹어요. 아, 그래서 자, 미세한 차이가 뭐죠? 흰 달걀버섯은 가표면에 방사상 주름이 있어요. 그리고 턱받이가 이, 있죠. 근데 이제 흰 우산버섯은 흰 달걀버섯처럼 가표면에 방사상 주름이 있는데 이 자루에 턱받이가 없죠. 근데 맹독에 어, 흰알 광대버섯, 독우산 광대버섯은 가표면에 방사상 주름이 없어요. 작년에 그 쇼츠 소개했듯이 그 인터넷 공부할 때 보면은 이제 최악으로는 이 맹독의 흰알 광대버섯을 소개하면서 흰 달걀버섯이라고 그렇게 소개한 인간도 있고, 또 흰 달걀버섯을 어, 정, 제대로 발견해서 소개했다 쳐도, 어, 소개했다 쳐도 아주 부분별로 명확한 특징을 클로즈업해서 잘 설명한 게 없어요. 그냥 대충 멀리서 찍고 흰달걀버섯이라고 소개한 게 태반이에요. 야, 그냥 그 공부를 했어도 그 저기 뭐야, 좀만 운이 나빴어도 또 좀만 기억력이 헷갈려도 이 흰알 광대버섯을 채취해서 먹을 수 있었는데, 아, 대단한 운이죠. 그리고 또 어쩌다 보면은 대단히 공부 잘했을지도 모르고. 야, 그래서 그 아줌마한테 와, 진짜 공부도 열심히 하셨겠지만은 한편으로는 운도 참 대단한 분이라고, 운도 참 대단하시다고. 아, 그래서 어쨌든 공부 나름대로 하셔도 어, 매사 드실 때마다 그 부분별로 클로즈업을 해서 사진을 저한테 보내서 일일이 확인하고 드셔라. 그리고 식용이라고 너무 세세하게 그냥 파고들어서 공부해서 채취해 먹을 생각하지 말고 사시사철 주요한 어, 버섯만 채취해서 드시라고 제가 조언을 드렸는데, 아, 그 아줌마 진짜 신이 도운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말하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 버섯이 그 미세한 차이점들이 많지만은 개괄적으로도 그 살짝살짝 차이가 있어요, 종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공부를 해도 돌아서면 까먹고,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돌아서면 까먹고, 아, 실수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어, 이 아줌마처럼 어, 그렇게 도전적으로 막 하지 마시고, 알아도 저한테 어, 늘 물어보고 어, 드세요. 미세한 차이로 맹독에 다른 버섯이 있다. 어, 너무 자신을 자만하지 마라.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 이 버섯은요, 잔나비 버섯과 어, 덕다리 버섯 속에 근연종 붉은 덕다리 버섯이에요. 떡이 아니에요. 그냥 디귿. 어, 얘 성씨는 덕다리 버섯, 버섯 속. 근데 기준종은 그냥 덕다리 버섯. 어, 얘 근연종 붉은 덕다리 버섯. 쌍디귿. 어, 떡다리 버섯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자, 덕다리 버섯 성씨 이름을 앞에 붙여서 이름은 붉은 플러스 성씨 붉은 덕다리 버섯 이렇게 명명했는데, 여러분들이 떡다리 버섯이라고 하는 순간 어, 잔나비 버섯과에 떡다리 버섯 속이라고 하는 새로운 속명을 여러분들이 만드는, 만드는 거예요. 어, 이름 하나하나 까 속명에 의해서 어, 이렇게 붙여지고 있다는 거, 그렇게 막 만들어 쓰시면 안 돼요. 어, 지금 원칙이 음, 모든 어느 속에 어, 이제 버섯들이 쭉 있는데요. 옛날에는 속명을 붙인 이름이 있었고 안 붙인 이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주 명확히 하려고 속명 이름을 모든 버섯에 다 붙이는 경향이에요. 예를 들게요. 광대버섯 속에 어, 예전에 마귀 광대버섯 그렇게 속명이 붙은 게 있었지만은, 예를 들어서 달걀버섯, 우산버섯 그렇게 속명 이름이 없었던 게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그 속명을 다 붙인다 그랬죠. 어, 우산 광대버섯, 큰 우산 광대버섯, 고동색 광대버섯. 어, 아시겠죠? 그 이름 제가 옛날에 얘기했죠. 그 나침반 없이 그냥 항해하는 배처럼 여러분들 그렇게 막 까속명 이름도 정확히 모르고 그냥 막 들은 대로, 그냥 발음 들은 대로 남이 떠드는 대로 막 그렇게 이름 부르시면 안 돼요. 아무튼 붉은 덕다리 버섯. 어, 여러분들 이게 낙엽송 썩은 것 같아요.
예, 요 버섯은 솔잣버섯이죠. 솔잣버섯은 그 주름살이 그 이빨 빠진 칼날 같아요. 그리고 느타리 종류처럼 어, 주름살이 자루로 약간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저 자루가 엄청나게 질겨요. 어, 표고보다 더 질겨요. 어, 요것도 그 어떤 사람이 그 설사 증상을 경험했대요. 그래서 한 이 분 정도 데쳐서 그 물을 버리고 꼭 짜서 어, 새로 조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수원 그물버섯이죠? 이거는 데치지 않고 어, 바로 요리해서 드셔도 됩니다. 이 그물버섯 중에 이렇게 좀 주황색, 갈색이 도는 게 식용버섯 중에 비슷한 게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 있죠. 어, 걔는 더 육중하고 어, 위가 훨씬 갈색이죠. 그리고 어제 공부했죠. 그 맹독버섯, 흑무당버섯이 어, 얘랑 수원그물버섯 채취해서 드실 때 그 흑무당버섯을 채취할 수가 있어요. 어우, 따가워. 어, 흑무당버섯은 어, 가표면이 훨씬 더 갈색이고 어, 자루가 이렇게 주황색 쪽이 아니고 약간 좀 회, 회백색? 뭐 그, 그쪽이었죠. 네, 구분 잘 하세요. 제가 자료 만들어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이 버섯이 큰 주머니 광대버섯, 맹독버섯이에요. 가표면에 좀 갈색 저런 게 있어요. 인편이. 아, 외피막이라고 해야 되겠다. 그리고 턱받이는 없고요. 어, 이게 왜 큰 주머니 광대버섯이냐면 어, 기부에 큰 알주머니, 알주머니를 갖고 있다. 크긴 커요. 이 정도가 이제 그 달걀버섯들이 알주머니가 좀 이렇게 큰 것 같아요. 이 맹독버섯. 어, 비를 맞으면은 어, 버섯 식별이 좀 어려워요. 비에 젖어서. 그래서 마를 때보다 어, 비에 젖은 버섯을 채취할 때는 약간 혼동의 위험성이 좀 증가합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강원도에 지금 산행하면서 보이는 버섯들을 한 번씩 다 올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보이는 대로. 어, 여러분 흰알 광대버섯을 또 만났습니다. 어, 우산같이 생긴 버섯 중에 어, 흰색이다. 아, 그런데 이제 흰달걀버섯 먹을 수 있다 그랬죠. 흰 우산버섯도 뭐 먹으면 안 되는데 뭐 어쨌든 데쳐서 먹으면 당장은 안 죽죠. 이게 한 개 먹으면 죽죠. 자, 갓 주변부에 방사상 주름이 없죠. 이게 옅은 누런색이면은 흰알광대버섯, 여기에 분홍색, 어, 분홍색이 동그랗게 있으면은 바로 독우산 광대버섯. 어, 둘 다 먹으면 죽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혼자 있습니다. 무서울 것 같죠? 어느덧 뭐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안개가 끼든 낮에는 적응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무서웠었는데요. 이게 밤에만 <laughs> 적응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코스 잡아서 동그랗게 돌아서. 아, 아무래도 오늘, 오늘도 허탕일 것 같습니다. 야, 빨간 딸이 진짜 안 보이네요. 안 보여. 또 마지막으로 어, 수다 떨면서 산행기를 마쳐 보겠습니다. 제가 산삼 몇 번 소개하면서 뭐 후진삼, 뭐 입이 마, 맛이 간 삼, 어, 그렇게 말을 했죠. 그리고 어제, 어제, 어, 깝 유튜브 개설하면서 소통하신 분인데, 어, 심장병 환자가 곧 이식을 한대요. 그래서 삼을 먹고 싶다, 먹고 싶다고, 어, 그 당사자가 그랬었나 봐요. 그래서 그분이 친한 동생이라고 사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못 판다, 뭐 어디서든 사드시지 마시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그럴까요? 산삼이 그래도 약효가 세잖아요. 어, 심장이 안 좋은데 무리 같은 거 줄 것 같기도 하고, 또 두 번째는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세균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거나 남의 장기가 들어오면은 우리 면역계가 그걸 공격을 해요. 그래서 장기 이식 환자들 어, 면역 억제제를 투여를 받죠. 공격 못하게. 그래서 이제 곧 심장 이식 어, 날짜가 잡혀 있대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 뭐 현 상태의 면역은 어쩔 수 없다 쳐도 산삼 같은 거 먹어서 심장에 무리가 안 주더라도 어, 면역을 올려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곧 이식할 건데, 곧 면역 억제제 투여받을 것인데, 그래서 어, 저도 산삼 한 세트 남아있고 어떻게든지 꼬셔서 말장난으로 팔고 싶은데 어, 참았어요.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어, 저도 산꾼으로서 이것저것 닥친 대로 팔아서 밥 먹고 살아야 되지만은 어, 무조건 그러지 않습니다. 어, 그 이전에, 약초꾼 이전에 어, 자연산 생물 연구가로서 어, 그 종이나 등급에 대해서 어, 정확히 추적을 해야 되고 밝혀야 되고, 또 어, 도덕적으로 또 형사적으로 어, 어, 고객들이 탈이 나서 제가 도덕적 형사적으로 어, 무척 괴롭고 또 형사적 조치를 받고 그걸 꿈에도 원하질 않아요. 어, 하여튼 그, 그게 저를 통제를 하고 있죠. <laughs> 아무튼 내려가면서 볼 건데 뭐 나오겠어요. 아, 산행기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